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디의 슬기로운 제주생활입니다. 저는 지금 돌문화공원에 와 있는데요. 여기 돌문화공원은 제가 제주도에서 정말 좋아하는 관광지 중에 한 곳입니다. 정말 볼거리도 많고 산책하기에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제주도의 역사에 대해 공부하기도 좋고 해가지고 저도 한 1, 2년에 한 번씩은 꼭 방문하는 곳인데, 지금 걷기 좋은 계절인 가을을 맞아서 오늘 돌문화공원의 1코스, 2코스, 3코스를 모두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돌문화공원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이 돌문화공원의 입장료가 성인은 5,000원인데 제주도민은 50%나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왔을 때만 해도 도민 할인이 안 돼가지고 굉장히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는데, 지금 굉장히 도민 할인이 많이 되기 때문에 아직 방문해보지 못한 제주도민분들은 정말 이 기회에 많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주도민 2명이요. 성인 2명 5,000원. 짠, 이렇게 도민 할인을 받았습니다. 와우, 억새가 엄청 폈습니다. 지금 10월 중순인데 조금만 시간이 더 지나면은 와, 엄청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아, 공기가 좋구만. 여기 돌문화공원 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생각보다 엄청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1, 2, 3코스가 있는데, 이제 한 바퀴 다 돌아보자 라고 왔다가 너무 넓어서 다 못 걷고 그냥 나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저도 한 1코스랑 2코스 정도만 가봤는데, 오늘은 좀 사람들이 많이 안 가는 2코스랑 3코스 위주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돌문화공원이 좋은 게 여기가 어쨌든 이름 그대로 돌문화잖아요. 이런 제주도를 상징하는 게 돌, 바람 이런 게 있는데, 그 중에 돌은 정말 실컷 구경할 수 있는 곳입니다. 네, 여기는 돌문화공원의 전설의 통로입니다. 이 통로를 통과해야 이제 1코스 입구로 들어갈 수 있어요. 네, 그럼 전설의 통로를 지나서 돌문화공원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는 1코스에서 가장 멋있는 하늘 연못입니다. 날씨가 좋을 때 오면 더 예뻤겠지만 흐려도 정말 멋있는데요. 멋있다. 돌문화공원 처음 오셨는데 좀 어떠세요?
굉장히 새롭네요. <laughs> 이게 뭐지?
<laughs>
이런 데가 있는 줄 몰랐어, 진짜로.
제주에 30년 넘게 산 토박이도 이런 데가 있는지 잘 몰랐다.
<laughs>
하늘 연못에서 바로 밑으로 내려오면은 제주 돌박물관으로 연결됩니다. 엄청 넓죠?
이 정도면 거의 공연장 수준인데?
네, 박물관 내부에는 이렇게 모양이 굉장히 예쁜 제주도의 돌을 전시를 해놨어요. 굉장히 뭔가 추상적이게 생긴 바다 생물 뭔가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굉장히 신기하게 생긴 돌들이 많아서 요즘 또 아버님들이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그래가지고 부모님이랑 같이 이런 데 오면은 부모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박물관 내부에는 지구의 역사부터 해서 제주도가 어떻게 탄생했는지, 화산 활동의 역사 같은 거를 굉장히 자세하고 디테일 있게 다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는 또 이제 자녀분들 중에 이런 지구과학이나 이런 거에 관심이 많은 자녀가 있으면은 정말 좋아할 것 같은 곳입니다. 여기 정말 제대로 보려면은 이 박물관 내부만 1시간 넘게 봐야 될 정도로 정말 볼거리가 많은 곳이에요. 네, 이제 1코스를 돌고 나왔는데 이제 현 위치역인데요. 이 코스로 따라서 이렇게 크게 한 바퀴를 돌 겁니다. 이 코스는 저렇게 초가집들도 많고 제주도의 돌문화들을 전시하고 있는 전시관들이 많이 있다고 하니까 이 코스 같이 걸어볼게요. 이런 초가집마다 뭔가 하나씩 그 테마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돌문화 연대표. 구석기 시대부터 제주도의 이런 유적지들 언제쯤 생겼는지 이렇게 다 만들어 놨습니다. 와, 이게 제주도의 전통 스타일인 석간묘라고 합니다. 돌로 이렇게 무덤을 만들었나 봐요. 신기하네. 진짜 약간 고인돌이랑 조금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주도 집집마다 이런 게 하나씩은 다 있었답니다. 와, 돌도 이렇게 다 모아놓으니까 엄청 예쁜데?
장관이네.
이런 풍경은 여기 돌문화공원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탐라 왕자묘.
왕자 정도 돼야 이 정도 해주는구나.
고려시대 후기에서 조선시대 초기. 이제 조선시대로 넘어왔습니다.
이건 내가 알고 있는 무덤 그대로.
그러네. 조선시대부터 약간 우리가 알던 그 무덤의 모양이 나온다. 그러니까 여기 오면 되게 신기한 게 이런 사람 얼굴이랑 손 이렇게 해서 약간 돌하르방의 시초격인 이런 상들이 되게 많아요. 제주도가 원래 토속신앙이 엄청 많다고 하니까 좀 토속신앙이랑 관련이 있나 싶기도 하고, 여기가 땅도 엄청 넓은데 길을 너무 잘 만들어 놔가지고 계단도 거의 없고 거의 평지라서 남녀노소 누가 와도 정말 한 바퀴 산책하기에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석상들을 세트로 이렇게 세워놨네. 이 사람들은 약간 눈이 약간 위로 팍 올라가서 조금 무섭고, 이 사람들은 되게 좀 귀여워. <laughs> 눈이 약간 억울해. <laughs> 여기서부터는 제주도의 민간 신앙을 다루고 있는 지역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돌담에 이끼인가 이게? 이끼들이 엄청 많으니까 좀 되게 신비스럽고 진짜 뭔가 탐험하는 기분이 듭니다. 얘는 서귀포시 강정동에 있는 어떤 당이라고 합니다. 당, 신당. 약간 진짜 제주도의 전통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서 여기는 도민이 와도 좋고 관광객이 와도 너무나 좀 신선한 것 같아요. 일반 산책로랑 숲길이랑은 분위기가 좀 많이 다릅니다. 얘네가 원래 세 개를 이렇게 석삼자로 해놓으면은 지금 올해 집을 비우니까 들어가지 말라 뭐 이런 거고, 뭐 하나만 해놓고 이렇게 사선으로 해놓으면은 금방 짧은 데 갔다 온다 뭐 이런 의미고, 얘네 이름이 정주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도 거의 3개짜리만 봤는데 이렇게 4개짜리도 처음 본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코스는 끝. 와, 이 코스 나오자마자 이 억새밭이네 완전. 이제 제2코스를 나왔고 다음으로 제3코스로 왔습니다. 여기는 제주 전통 초가 돌한마을이 있는 곳인데요. 제가 2코스까지는 예전에 와봤는데 3코스는 진짜 처음 가는 거라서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와, 이 돌담길 예쁜데? 이 길이 진짜 오리지널 올레길이라고 합니다. 원래 올레길 뜻이 그렇게 집집 사이를 잇는 이런 길을 올레길이라고 하는 건데, 와, 옛날 제주도의 초가집 모습입니다. 신기하다.
여기 물 부어.
물 부어?
물 이렇게 막 바닥에 내려서 쓰는 부어.
제주 토박이랑 같이 오니까 더 좋네요. 이런 디테일한 <laughs> 설명까지 들을 수 있고. 네, 이렇게 한지를 이용한 클래스도 열리고 있습니다. 와, 마을이 꽤 크다. 엄청 깊네. 우와, 굉장히 예쁘다. 이제 2코스랑 3코스를 돌고 이제 출구로 나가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돌하르방, 우리가 좀 익숙한 돌하르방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긴 진짜 무슨 유적 같아.
여긴 좀 압도되는 느낌이다, 여기는.
큰 바위가 엄청 많다. 진짜. 진짜 좀 세계적인 유적들 보면 돌로 된 게 많잖아요. 뭐 앙코르와트도 그렇고, 약간 남미에 있는 뭐 이스타 섬이라든지 약간 이런 게 다 뭐 돌로 된 그런 게 있는데, 여기도 다 돌로 돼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좀 압도당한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여기 어머니의 방이라고 해서 돌문화공원의 가장 시그니처 전시입니다.
이렇게 어머니가 아들을 안고 있는 듯한 그런 모양의 돌이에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제주 돌문화공원의 모든 코스를 거의 다 돌아봤습니다. 저도 거의 2년 만에 방문했고 그동안 정말 제주도의 여기저기 다양한 곳들을 많이 다녀봤는데 오랜만에 오니까 더 그렇게 느낀 것 같아요. 여기만큼 정말 관리가 잘 되는 곳이 그렇게 많지 않구나, 제주도에. 입장료도 사실 전 원래 가격인 5,000원도 입장료의 가치를 아주 아주 충분히 한다 생각하는데 이제는 예전에는 안 되던 도민 할인까지 되니까 여기는 정말 너무나 올만한 가치가 있는 곳이고, 뭐 박물관 내부를 보지 않더라도 오늘 걸었던 산책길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트레킹하러 산책하러도 자주 오지 않을까 싶은 곳입니다. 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관광객분들 그리고 제주도민분들이 여기 오셔서 트레킹도 즐기고 제주도의 전통 돌문화를 많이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